아즈모단의 악마들이 굴을 파고 성 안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구멍을 막지 않으면 성채가 점령당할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막으러 가겠습니다.
서부 원정지 왕의
저 영웅이 돌아오지 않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대체 악마가 어떻게...
티리엘, 이 책장이 무슨 내용인지 알려주십시오. 축복받은 기사단의 성서에서 뜯긴 책장입니다. 나머지 부분에 무슨 내용이 실려 있는지는 빛만이 아십니다. 그게 사실입니까?
그대는 대단한 전사입니다.
대단한 지휘관과 함께라 그렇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을 할 뿐입니다. 이 병사들처럼 성벽을 오래 지켜내기란 임페리우스조차 하기 힘든 일입니다. 이 세상을 구한 것은 병사들입니다.
임페리우스가 누굽니까?
임페리우스는 용기의 대천사입니다. 천상의 군대를 지휘하지요.
영원한 분쟁에서 악마 쪽으로 전세가 기운 적이 있습니까?
다이아몬드 문에서의 다섯 번째 전투 때에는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악마들이 거느린 악마 군단이 천상의 문까지 쇄도했으니까요. 그러나 제가 가장 신임하는 부관 이즈알이 놈들을 물리쳤습니다. 어쨌든 악마 군주들끼리 싸움이 붙지 않았다면 정말 졌을지도 모릅니다. 눈앞에 승리를 확신한 나머지 놈들은 아직 손에 넣지도 못한 전리품을 두고 서로 등을 돌렸습니다. 놈들이 서로 배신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래서 악은 자멸하기 마련이라고 하지요.
티리엘, 이 책장이 무슨 내용인지 알려주십시오. 축복받은 기사단의 성서에서 뜯긴 책장입니다. 나머지 부분에 무슨 내용이 실려 있는지는 빛만이 아십니다.
그게 사실입니까?
코르마크, 기사단은 당신을 이용했습니다. 이제 어쩔 겁니까?
원하는 일과 해야 할 일이 많이 다릅니다. 우선은 당신과 함께 이곳 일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알아주십시오. 제 믿음은 이런 배신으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일이 끝나면 저는 고향으로 돌아가 기사단의 전당 앞에 창을 내리꽂겠습니다. 기사단의 용사들과 맞서 죄와 거짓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겠습니다. 정의를 실현할 겁니다.
그러니까 구 트리스트럼이 몰락할 때 아버지와 함께 살았단 말이군요.
아버지는 외교관이셨소. 칼데움에선 하인의 정원까지 없는 게 없는 저택에서 살았지. 여러 사건이 일어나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소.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왕이 미쳐버린 게 우리 할아버지 책임이라는 소문이 퍼졌지. 아버지가 하시던 일은 끝장나버렸어. 아무도 말조차 걸지 않았지. 그래도 소문이 사라질 것이라 믿으셨어.
소문이 사라졌습니까?
아니, 사라지지 않았어. 괜찮다면 그 얘기는 그만했으면 하오. 할 일이 있어서.
할아버지 얘기를 해주십시오. 그 서기관이었던 분 말입니다.
난 별로 해줄 얘기가 없어. 그때 난 칼데움에서 아버지와 살았으니까. 할아버지께서는 끝까지 트리스트럼에 남아 다른 이들을 구하려 애쓰셨다 들었소. 뭐 성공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랬소. 해골왕이 쓰러진 다음 할아버지께서는 칼에 베인 상처 때문에 돌아가셨소. 왕관을 안전하게 감추려고 당신과 함께 봉인하셨지.
용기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미치광이들 틈에서 한 분이라도 정신이 온전했다니 다행입니다.
아, 눈빛을 보아하니 그냥 넘어가진 않겠군. 아버지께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듣고 싶소?
누군가를 잃어본 사람만이 사냥꾼이 되는 법입니다. 내게 얘기해 보십시오.
좋소. 아버지께서는 할아버지에 대한 소문을 바로잡으려고 애쓰셨소. 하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지. 일주일쯤 지난 어느 날 밤, 광분한 트리스트람 피난민들이 복수하러 왔소. 아버지가 나가라고 소리치던 게 기억나는군.
그 거슬리는 웃음소리도 아주 많았지. 주스투스에게 창밖으로 떠밀리기 직전에 아버지를 보았소. 계단에서 내 쪽으로 기어오고 계셨는데 등에 단검 두 개가 꽂혀 있었지. 다른 단검이 아버지 목을 향하고 있었고.
지금도 그 기억이 꿈에서 보이겠군요.
어떻게 아셨소?
아까도 말했지만 나도 소중한 일을 잃어봤습니다.
이제 칼데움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하지 않소?
삶은 계속될 겁니다. 살아남는 자에게.
아시아라가 평화를 지킬 거요. 현명하게 칼데움을 재건해야 할 텐데. 레오릭과 디아블로가 폐허로 만든 트리스트럼을 본 나로서 칼데움이 같은 꼴이 되는 건 원치 않소. 불타는 사막에서 얼어붙은 북방까지 이렇게까지 해야 하오?
지옥의 군주들을 탓하십시오. 나는 쫓는 것뿐입니다.
뭐, 그래도 내가 할 일은 많군. 사람들이 무뎌진 칼과 찌그러진 갑옷으로 싸우니 말이오. 도울 수 있어 다행이야.
영혼석이 고동쳐요. 어, 들고 있기가 벅차요. 놈들이 제 머릿속에서 울부짖고 있어요.
레아가 과연 이 일을 할 만큼 강합니까?
그래야지요. 이 돌은 여섯 악마 군주를 영영 가둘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 레아의 의지 덕분에 유지될 뿐이죠.
힘들겠지만 조금만 참으십시오. 빨리 아즈모단을 쓰러뜨리겠습니다.
레아를 돕고 싶어요. 영혼석을 억누르는데 제 힘을 더해도 될까요?
아닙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아, 알았어요.
레아가 저렇게 고통스러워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침착합니까?
고생은 누구나 해요. 그러나 사욕이 아닌 대의를 위해 고생한다면 진정한 영웅의 표상이라 하죠. 내 딸은 바라던 모습 그대로.